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Xin chào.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저 드디어 구독자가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와. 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Cảm ơn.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Cảm ơn. 이거 베트남어로 감사하다는 뜻이라고 하네요. 뜬금없이 제가 왜 베트남어로 언급했느냐? 제 채널 구독자 수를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녹화하는 시점 기준으로 1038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시고요. 이제 베트남 구독자분들이 얼마나 계시는지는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최근 3달 동안 제 채널의 영상을 봐주신 분들의 국가를 구글에서 보여준 건데요. 베트남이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저는 이게 베트남 분들께서 제 채널을 많이 봐주실 거라 생각은 못했는데 제가 업로드했던 단 하나의 동영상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은 베트남 분들께서 이제 좋게 봐주시고 아마 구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Cảm ơn. 와, 이게 제 채널에서 제일 시청자 수가 제일 많은 영상입니다. 이제 저는 이제 경남FC 팬이고 그 프로야구팀 NC 다이노스 팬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인천 유나이티드 팬이 아닌데 그래도 제 채널에 대해서 좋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봐주셔서 이제 여러 구독자분들 물론이고 베트남 분들께도 정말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뭐 구독자 1000명, 10,000명, 10만 명 이거는 그냥 우습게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는데 겨우 1,000명 갖고 뭐 무슨 이런 뭐 파티를 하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냥 저는 그냥 1,000명을 돌파했으니까 좀 뒤늦게나마 이렇게 좀 가볍게 자축하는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이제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이렇게 좀 뭐 10,000원짜리 와인, <laughs> 이렇게 10,000원짜리 와인을 지금 한잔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벌써 4월 9일인데요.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AFC 챔피언스 리그 경남FC와 가시마 앤틀러스의 경기를 보러 이제 창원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 재미있는 유튜브 활동을 위하여 건배, Cheers.
우리 친구가 와인 술안주로 치즈 큐빅 요 제품을 좀 추천해줬거든요. 와인은 치즈로 먹으면 잘 어울린다고 해서 먹고 있는데 한번 먹어보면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경남FC 팬이지만 나중에 인천 유나이티드랑 한 번 더 맛보게 되면 제가 한 번 더 꼭 보고 싶습니다. 그래도 뭐 응원하는 팀은 다르지만 콩퐁 선수의 멋진 플레이도 기대가 됩니다. 이제 콩퐁 선수가 이제 K리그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기회를 많이 받고 있고 앞으로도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합니다. 혹시 제 채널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좀 하고 싶으신 말씀, 건의하고 싶은 사항 있으시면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 중에서 추첨을 통해 5분에게 선물을 드릴 형편이 못 됩니다. <laughs> 아유, <laughs> 아이고 아까워라. 아!